자, 다음에 어, 네 번째 파트죠. 서민을 위한 주택 공급을 늘리겠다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어, 우리가 늘 대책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주택 공급에 대한 방법이 좀 제시가 안 됐다라는 부분들이 늘 얘기가 됐었는데, 요 파트에 대해서는 우리 그 김석 대표님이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어, 저는 이,
가까이 좀 얘기해 주시면.
네, 죄송합니다.
<laughs>
이번 대책에서, 어, 뭐 다주택자 투기적 수요를 잡고 실수요자들한테 혜택을 주겠다라는 거는 충분히 이해가 됐는데, 이, 지금 이, 이 페이지를 보면서 신뢰가 확 떨어졌어요. 십칠 페이지, 십팔 페이지 보면서 어, 상황 인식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네.
지금 여기서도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주택 보급률이, 어, 수도권이 백 퍼센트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되고 서울도 구십칠 점 팔 퍼센트로 전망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주택 보급률이라는 거는 주택 수 나누기 가구 수거든요.
네. 네.
근데 어, 주택 가-, 수에서 빠지는 게 있고 가구 수에서도 빠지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주택 수에서 빠지는 거는 이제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 한 채인데 실제 여러 세대가 살고 있잖아요.
음. 네.
그 다음에 주택 수에서 빠지는 거는 일 인 가구들이 빠져요.
음.
그리고 외국인 가구들 빠지고 있어요. 그 외국인 가구가 저희가 좀 간과를 하고 있는데 이천십오 년에 벌써 사십삼만 가구입니다.
음. 네.
우리 총, 청, 우리나라 총 천구백만 가구 정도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상당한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요. 오이시디 국가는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 정도 외국인이 있다고 해요. 그러면은 우리가 백만 가구까지는 늘어난다고 봐야 되거든요. 외국인 가구 비율이.
음.
그런데 그 외국인 가구 비율이 전부 다 빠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정부에서 주장하는 대로 서울 이천십칠 년 올해 말에 구십칠 점 팔 퍼센트라고 얘기하는 거는 여기서도 뭐 한 삼 퍼센트 정도는 빠진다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음.
외국인 가구를 포함했을 때.
네네. 음.
그래서 좀 이 주택 보급률이라는 것 자체가 좀 그 주택 관리 지표로 적합하지 않은데, 지금 선진국들은 대부분 주택, 아, 인구 천 명당 주택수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 지표로 의하면은 뭐 한 사백사십 호, 천 명당 사백사십 호 정도 필요한데 우리는 뭐 삼백팔십 호, 뭐 삼백구십 호 이 정도 수준이라고 하, 하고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아직도 상당히 좀 부족한 편이고, 특히 수도권은 더 숫자가 작기 때문에 더 부족한 편이죠.
음.
그렇다면 이 대책 자체가 굉장히 좀 신뢰성이 떨어지고, 특히나 지금 공급을 억제하는 그 대책이 많, 많잖아요. 지금 재건축에 대해서 많이 규제를 하고 있고, 어, 그렇다면은 공급을 억제하면서 어떻게 주택 가격을 잡겠다고 하는 건지, 뭐 대안으로 정부에서 공공주택을 확대하겠다고 했는데, 공공주택 확대에는 역시 재정적인, 어, 돈이 필요한데, 실제 이천칠 년 이제 이 뭐 참여정부하고 좀 유사하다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데 이천칠 년 계획에 의하면은 이천십칠 년까지 전체 임대주택의 이십 퍼센트가 공공임대로 채우겠다라고 장기 로드맵을 세웠어요.
그렇죠. 음. 네.
현실은 어떻습니까? 현실은 지금 겨우 십 퍼센트 좀 넘는 수준밖에 안 되고 있거든요.
네네. 음. 음.
그렇다면은 공공임대주택을 확대하겠다는 것도 결국은 예산 문제 때문에 좀 쉽지는 않, 않을 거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이번에 뭐 신도시 지정 뭐 이런 건 없었어요?
없었지 않습니까? <laughs> 네.
없었나요? 네. 알고 있으면, 알고 있지만 여쭤봤습니다. <laughs> 네. 근데 강사님 예전에 우리 이런 얘기 한 적 있지 않나요? 수요자들이 원하는 건 새 거, 좋은 거.
음.
그죠? 근데 결국은 새거 좋은 거에 대한 공급에 대한 것이 없었다. 그래서 결국은 공급에 대한 대책이 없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사실 저는 대표님이랑 생각이 좀 달라요. 이번 대책에 되게 의미를 두고 싶은 게 뭐냐면,
네. 네.
이 이제까지 그러니까 문, 문재인 대통령 되고 나서 정부 방침이 뭐냐면, 제가 있는 택지들 다 팔고 돈을 다 끌어모아서 도시정비기금 만들어가지고 도시 재생에 다 쏟아붓겠다, 이런 포지션이었어요.
음?
그래서 그 일을 국토부가 하겠다.
음.
에? 에스에이치도 그 일 하겠다. 아, 제가 엘에이치 제가 할래요. 에스에이치 아니야, 내가 주도를 할래. 이러고 서로 막 그런 분위기였어요. 그러니까 택지 조성을 하면 땅을 많이 확보해야 되니까 땅을 계속 사고 지정을 해야 되는 건데, 그 돈을 갖고 와서 도시 재생 쪽에서 공급을 하는 데다가 돈을 쏟겠다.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제 그, 그런 식으로 읽혔습니다.
음.
공공관리제도 같은 경우도 돈이 없잖아요.
그렇죠.
예, 서울시 돈 지원해줘서 조합에 사업하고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니까 시공사한테 돈 대여해서 했던 거잖아요. 그런 이런 식으로 해서 돈이 많이 확보가 되면 정비 사업에도 쏴줄 수 있는 돈이 공공의 돈이 늘어나는 거예요.
음. 만들어지겠다. 음.
그래서 그런 식의 그래서 어, 도심지 안에 주택 공급을 하는데 쓰겠다, 이런 포지션으로 이제까지 읽혔어요.
음.
그래서 아, 택지지구 조성 이런 것들은 여전히 보수적, 그 좀 부정적으로 보고, 이 도시재생 쪽에 이런 식으로 해서 주택 공급을 만들어 나가는 뉘앙스를 하겠다라고만 느꼈는데 처음으로 나왔어요.
음. 음. 음.
뭐라, 이제 뭐라고 나왔냐면요.
처음으로 뭐가 나왔을까요? 음.
자, 십팔 페이지에 보시면 수도권 내에 오십이만 호 정도 되는 공공택지, 택지 착공 안 한 걸 이미 지금 보유하고 있다.
네. 음.
지금 깔고 있는 게 오십이만 호 있고, 여기 앞에 그 앞장에서 보시면 지금, 아, 여기, 여기, 여기 아니라 어디 있었더라?
음. 음.
아, 어디 통계에 있었는데 물량이 계속 주택 공공택지 공급하고 있는 물량이 적지 않다.
그렇죠.
그리고 또 반대로 제가, 제가 민간에서 느끼기도 뭐냐면요.
음. 나오고 있어요.
봐요. 지금 입주할 만한, 지금 다산 신도시 같은 경우도 이제 올 연말 십이월부터 입주해요. 미사는 지금 들어가고 있지만 위례는 뭐 이제 들어갔지만 그것도 공급해주는 기공급 물량인 거고, 그러니까 그 송파 신도시, 위례 신도시가 이천오 년도 팔삼일 대책으로 나온 신도시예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아니, 그, 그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송파 신도시를 지정해서 강남의 주택 수요를 분산하게 준다는 게 십 년 뒤에 된 거예요.
그렇죠. 나왔던 거야. 맞아. 음. 음. 그렇죠.
예, 근데 아무튼 그것도 지금 공급 물량이 있고 지금 계속 지정하고 지금 이제 뭐, 뭐 판교 대장지구며 뭐 계속 이제 공공택지들 지금 분양하는 데들 있잖아요.
음. 그렇죠.
지축지구도 요번에 분양했고 고양 향동도 십구 년 입주고 지금 그리고 아까 뭐 이제 신혼부부 특별공급 나중에 얘기 나오겠지만 과천 지식정보타운이며 아직 할 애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그런 물량들이 충분히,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건 수요를 꽉 짜서 억제하면서 이런 공급 물량들이 들어가지고, 그다음 강남 재건축 묶는 이유가 뭐예요? 재건축 막 해서 지금 공급할 게 너무 많으니까 지금 불안 요소가 있으니까 입주하는 새 아파트 공급 물량들은 앞으로 계속 몇 년 동안 채워질 건데 그동안 지금 불안 요소를 가격이 너무 뛰어 올라가는 게 정부 입장에서 제가 볼 땐 겁나는 게 아니냐.
음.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물량이 채워질 때까지 수요를 되게 억제하기 위한 대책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게 앞으로 보세요.
음.
십칠 년, 십팔 년 수도권 입주 물량은 최근 십 년 평균 주택 수요를 크게 하는, 상회하는 수준이며, 제가 체감하기에는 어떠냐면요, 지난 이, 삼 년간 분양한 물량이 지난 십 년 동안 총 분양한 물량보다 더 많은 것 같아. 왜냐하면 서울의 재개발 재건축 안에서 분양 없다가 되게 많이 했고 또 지금도 되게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음. 하고 있죠. 네.
예, 그래서 그런 물량들이 입주까지 들어가서 채워주는 게 한 이, 삼 년 정도 걸린다고 보면, 저는 이런 지금 이 해석 자체가 그렇게, 왜냐하면 지금 더 많이 막 엄청나게 많이 짓잖아요.
음. 음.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제 과, 과공급이 되면서 그 이후에 사실 더 문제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과공급. 음, 노태우 시절에 있었죠.
예, 예. 그러니까 적정하게 하는 게 맞고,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그러면 또 뭐냐면 이 십팔 페이지째 이게 나와.
일기 신도시 때. 음.
십구 년 이후에도 공공택지, 민간택지 등 모두에서 실수요에 상응하는 수준의 주택 공급이 지속될 수 있도록, 자, 핵심 신규 택지 발굴을 추진하겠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멈춰서 있던 사 차 보금자리 뭐 이런 거 하다가 안 했던 것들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보금자리 공공주택지구, 하남 간부, 뭐 사실 그린벨트 중에 아직 좋은 땅들 이런 데들 더 하겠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거기에다가 뭘 하겠다고 했냐면 이제 어, 공공, 그러니까 분양 자체를 민영보다는 이제 공공 쪽으로 해서 분양가.
네.
이 공공택지가 되게 좋아요. 왜 좋냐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돼서 청약통장 갖고 있는 사람은 사실 저는 최선은 공공택지에 분양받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해요.
음.
왜냐면 분양가도 싸고 되게 제한적으로만 청약하니까 될 가능성도 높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목소리에 어차피 이 제목이 그거였잖아요. 실수요 보호와, 그러니까 실수요자들은 이, 이, 이 시그널은 이거예요. 공공택지에다가 니네들이 받기 좋은, 당신들이 받기 좋은 집들을 앞으로도 계속 할 거니까 집 사지 말고 무주택 유지하시면서 참고 기다리세요라는 시그널을 되게 주기 위해서 이걸 넣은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기다려. 음.
그러니까 방향성 자체는 명쾌하게 제시된 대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는 또 별개예요.
음.
다만 그렇게 담으려고 노력하지 않았나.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물량에 관련돼서 뭐 오십일만 구천 호 수도권 내에, 그다음에 뭐 공공택지가 민간택지도 뭐 이십칠만 호, 이십사만 호에서 충분히 주택이 공급이 될 거다.
네.
합치면은 어, 약 한 팔십, 한 뭐 육만 호 이렇게 정도 되는데요. 사실 우리가 그 노태우 정부 시절에 부동산 가격이 폭등을 할 때 일기 신도시 지정이 있었죠. 그때 어, 사실 어, 팔십만 호 건설인가?
이백만 원.
아, 이백만 호 건설이었나요? 아, 이백만 호 건설인가를 해서 어, 추진을 했는데 사실 초과해서 지어졌어요. 그래서 그 초과 물량 때문에 부동산 시장이 결국은 지-, 초과 공급으로 인한, 어, 악세로, 약재로 이렇게 전환되는 시기였는데, 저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과연 이 물량으로 충분할 것인가? 과연 이 물량으로 충분할 것인가? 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저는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우리 기왕 하는 김에 어차피 신도시 지정하면 십 년은 걸리잖아요, 최소한. 뭐 이쯤 하나 지정해도 큰 문제가 없을 것인데 이번 지정에, 어, 신도시 지정에 대한 부분이 빠졌다는 건 좀 아쉬운 부분이, 어차피 십 년 걸릴 것이고 빨라야 십 년, 또 더 늦어지면 한 십오 년, 이십 년 걸릴 수도 있는데 굳이 그거를 빼는 건 좀, 음, 저기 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 우리가 예전에 얘기했었던 신규 택지지구 지정을 안 하고 그 갖고 있던 어떤 사업 지정, 사업지를 매각을 통해서 자금을 확보해서 도시재생으로 전환을 하겠다라고 얘기가 있었는데, 이 보면은 또 아닌 것 같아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올해 음.
오래 안 한다는 거였죠, 오래. 그러니까 불 붙을 게 겁나서 오래 안 하고 그 불 붙는 걸 차단할 수 있는 어떤 규제책이나 이런 것도 충분히 마련한 상태에서 신중하게 지정하겠다 이런 거죠. 여기 지금 이 내용에도 보면 십팔 페이지 끝에 나오잖아요.
음.
도심 내 주택이 충분히 공급될 수 있도록 소규모 정비 사업 활성화도 지속 추진하겠다 붙어 있잖아요.
그렇죠.
예, 이거 하겠다는 거예요.
네, 소규모 정부 사업 활성화도 지정하겠다.
근데 여기에서 여기, 여기서도 보면은 이제 인허가 실적을 가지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네.
서울에서 구만 칠천 호, 그다음에 뭐 칠만 천 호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실제 서울 총 주택수 삼백육십만 호인데 입주량으로 보면은 이천십육 년에 이만 육천 호, 그러면 십 퍼센트가 안 되죠?
네.
아니, 일 퍼센트가 안 되는 거죠. 십 퍼센트가 아니고.
네.
이천십칠 년도 마찬가지 이만 육천 호고 이천십팔 년 삼만 사천 호예요. 이천십팔 년 입주 폭탄 뭐 얘기하고 있지만 그거는 경기도라든가 지방에 해당되는 거고 서울은 일 퍼센트, 겨우 일 퍼센트가 늘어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아직도 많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게 서울 공급은 소규모 정비 사업으로 공급하겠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서울 공급은. 그리고 지방은 신도시로 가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과거에는 신도시 중심의 개발이 주였는데 지금은 소규모 정비 사업에 대한 부분을 어, 조금 더 이렇게 살려주겠다. 뭐 이런 쪽의 얘기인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소규모 정비 사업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수도권 공급 현황에 대한 얘기가 그래프로 쫙 펼쳐져 나왔는데 십 년 평균, 오 년 평균, 입주 물량, 뭐 분양 물량 뭐 이렇게 해서 쭉 나왔어요. 나왔는데 뭐 삼만 호 무슨 뭐, 뭐 어쩌고 저쩌고 나왔습니다.
이거다.
어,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이런 얘기를 한 말씀 드리자면, 어, 우리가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았을 때가 이천팔 년 구월 달부터 이천십삼 년, 어, 초반기까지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았거든요. 십, 십 년 평균으로 보면요, 이천십칠 년이잖아요 지금. 그러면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십 년 평균이에요. 그러면 거기서 보면 칠 년 동안 약 오 년에서, 아, 육 년에서 아, 평균 육 년 정도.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은 시점이에요. 이거 뭐 주택 공급을 안 돼요?
저는 그렇게 계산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십오 년 주기설을 난 <laughs> 주장하고 싶어.
십오 년 주기설?
왜냐하면 이천이 년에 투기과열지구 투기지역 지정됐어요.
네. 네.
지금 이천십칠 년이잖아요.
네.
딱 십오 년 지났거든요. 그럼 절반 정도 좋고 절반 좋다 안 좋고 딱 맞죠.
네.
<laughs> 그렇지 않나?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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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십 년 평균이라는 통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에, 에, 그래.
네, 십 년 평균의, 예, 절반은 주택 공급이 사실상 경기가 안 좋아서 없었던 시절이고 절반이 있었던 시절이다.
에, 에. 네.
그거를 십 년 평균으로 해서 이렇게 보는 거는 좀 무리수가 있지 않냐.
네.
저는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십오 년 주기설이라는 또 새로운 학설이 나왔습니다.
어, 그러니까 십 년 주기설이 아니라 십오 년 주기설이 거의 근접하다.
<laughs> 네. 음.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끝나고 나서 하락장에서 상승장 반등하고 가 이천일 년, 이천이 년에 재건축이 불이 붙고 이천삼 년 재건축이 또 불이 붙고 사 년, 오 년까지 붙었다가 오 년부터 이제 강북 재개발로 붙고 이렇게 가는 턴을 보면 십 년은 너무 그렇고요.
네. 음. 음. 음.
한 십이 년, 십사 년 정도 주기설? 칠 년 딱 절반. 절반 좋고 절반 안 좋고.
그러면 강 소장님이 생각하기에 지금 현재 시점은 이천이 년이다.
거의 맞지 않나. 어. 아니죠.
그럼 언제죠? 이천팔 년?
아, 근데 왜냐하면 아니 그거는 지금 이천이 년보다는 훨씬 더 지난 뒤죠.
네.
왜냐면 투기과열지구 지정은 그렇게 되긴 했지만 실제로 청약 조정지역이 투기과열지구가 지금은 되게 강력한 규제지만 처음 도입될 때는 분양권 전매를 되게 뭐 중도금 두 번 넣고 전매할 수 있는 뭐 이런 정도로 되게 되게 쉽게, 그러니까 청약 조정지역의 규제 수준보다 굉장히 약하게 됐거든요.
네.
그래서 규제 수준으로 보면 이천이 년보다 훨씬 더 하긴 하죠.
이 보통 지금 뭐 우리가 지난번에 계속 얘기 나왔었던 건데 그 이 지금 시점이 어, 언제하고 비슷하냐? 지금 현재 시점이 언제하고 비슷하냐?
이천삼에서 사,
저는 이천육이라고 보거든요.
이천육.
이천육 정도? 왜 그러냐면 제가 그래서 어, 어제 저녁에 심심해서 좀 뒤져봤거든요. <laughs> 뒤져봤거든. 그랬더니 그 당시에 신문기사하고 유사한 게 너무 많아요. 이천육 년이라고 보거든요. 어쨌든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왜 중요하지 않냐? 현재의 상황하고는 좀 괴리가 좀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차이점들이 있으니까. 하지만 이런 부분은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잘 보세요. 이, 찍어드렸잖아요. 이천육 년 얘기 나왔고 이천팔 년 얘기 나왔잖아요. 그리고 뭐 이천사 년 얘기도 나왔죠. 그 당시에 어떻게 시장 흐름이 흘러갔었는지에 대해서는 부동산에 대해서 예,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챙겨봐야 되는 이슈들이 거기에 다 몰려있다라고 힌트를 드렸으니까 그 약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의 기간 네, 어떤 흐름들이 있었는지는 한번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규제 수준은 이천육보다 일부 부분에는 훨씬 세요. 지금 규제가.
지금 세죠.
네, 훨씬 세요.
어, 일부, 일정 부분은 세고 일정 부분은 안 세요.
예. 어. 일정 부분 아예 없고, 어, 일정 부분 아예 안 건드렸고, 일정 부분 훨씬 세요.
예. 예. 왜, 왜 우리 그때 옛날에는 삼 년 보유 이 년 거주였잖아요. 근데 지금 이 년 보유 이 년 거주인 거거든요, 결국은.
예, 일 년 차이 정도 있고.
그렇죠.
그다음 디티아이, 엘티브이 묶은 거 금융 규제는 그때에 비해서 지금 훨씬 세거든요.
그렇죠. 그때는 금융규제가 막판에 그 참여정부 시절 막판에 내놓은 게 그거였어요.
예, 예, 예. 디티아이 맨 막판에 나왔습니다.
예.
예.
왜냐면 그때는 금융을 조절하겠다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참여정부 시절에 부동산 시장을 못 잡았어요. 못 잡고 나서 그 정책 그 위에서 전부 모여가지고 왜 정책으로 부동산 시장을 잡지 못했느냐 얘기가 나왔을 때 그 당시에 나왔던 얘기가 뭐냐면 시중 유동자금과 가수요에 대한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그때 얘기가 나왔던 게 그 정책이 발, 그, 그 상황을 분석을 하고 그 내용에 따라서 만들어진 게 엘티브이 제도거든요. 그러면서 동시에 디티아이 얘기들이 나왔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참여정부에서 꺼낼 수 있는 마지막 카드는 다 꺼낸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정권이 끝난 거죠. 그리고 나서 어, 예기치 못한 변수가 발생을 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시장이 갑자기 찬물을 끼얹은 것처럼 주저앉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거든요. 어, 그때 굉장히 저는 이슈가 됐던 게 이천팔 년 후반기에 가장 이슈가 돼서 대두됐던 얘기가 하우스푸어예요. 예. <laughs> 예, 이천팔 년 하반기에 하우스푸어.
이천팔 년? 한 꽤 있었죠.
네.
그 당시에 하우스푸어에 수많은 사람들이 열광을 했죠.
하우스푸어란 말은 조금 더 후에 나오지 않았나?
그때 선대인 씨가 처음 얘기가 나온 게 이천팔
그래요? 이천십 년 그쯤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야.
네.
아, 왜냐면은 어, 우리 애기가 어, <laughs> 엄마 뱃속에 있을 때 <laughs> 그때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네, 아닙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네. 자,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다음에.